모하비를 먼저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통 이 에스유브이를 조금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사랑을 받았고, 시골에서 사실 실질적으로 사랑을 많이 받았어. 근데 이제 차가 중대형 SUV 같은 묵직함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없어요. 모하비의 사륜은 오프로드용 전자식 사더블유디인 것 같고, 더 홈로 모드에 맞아. 네, 이번 차는 팰리세이드입니다. 차가 주는 느낌 자체가 팰리세이드가 훨씬 더 묵직합니다. 지금 이제 우리 현대자동차가 쓰고 있는 이제 터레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사더블유디 뭐 이런 표현을 또 쓰진 않아요. 현대에서는 이제 H트랙이라고 표현을 하는데, 완전 험로 모드보다는 같은 사륜 기반이긴 한데 약간 좀 달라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아예 성격 자체가 다른 차인 것 같기는 해요.
당신의 선택은?
팰리세이드죠.